뭔 소리죠? 함수 fx가 전체에서 증가한다. 증가함수, 어쨌든 증가함수랑 똑같은 말은 뭐죠?
F prime x가
그러니까 저 증가함수랑 똑같은 말은 극값이 없다. 1대1 대응이다. 역함수가 존재한다. 다 똑같죠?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? f'x의 뭐가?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. 이거 안 들어가면 큰일 나요. 같다 안 들어가서 다 틀려요. 같다가 왜 안 들어가? 봐봐. 만일에 접하는 것도 이건 0과 같은 거죠. 판별식 0이라는 소리 아니에요? 어? 그러면 증가하다가 기울기 제로지만 또 증가하잖아요. 이게 그 값이 어디 있고 이게 증가하지 않는 부분이 어디 있냐 이런 소리예요. 대부분 이게 판별식이 0보다 작다 해야 다 틀려요. 같다가 있어요. 반드시 있어야 돼요. 학교에서도 이거 질문한다고 이거. 0을 들어가는 걸 아냐 모르냐를 질문하고 있는 거야. 자, 미분해 봅시다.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3x의 제곱 2ax 플러스 b예요. 판별식 하면 되죠? 4분의 d b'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거나 같다. B는 크거나 같다. 뭐보다? 3분의 a 제곱이에요. 자, ab는 뭐예요? 5 이하의 자연수예요. 그래서 a가 1일 때 있고 2일 때 있고 3일 때 있고 4까지 되나요? 4는 안 되네요. 왜냐하면 4의 제곱이 16이니까 3분의 16은 5보다 크기 때문에 그 큰 거 나올 수가 없어요. 자, 1 넣으면 3분의 1이니까 1부터 5까지 다 되네요. 3분의 1보다 크면. 3분의 4죠? 1만 안 되죠? 2부터 5까지. 3을 넣으면 3의 제곱 9인데 3, 3, 4, 5 몇 개 나와요? 3개 나오죠. 3부터 5까지. 3개 아니에요? 3개, 4개, 5개. 싹 다 더하면 12개. 이해합니까?